할렐루야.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우리 교육목회 엑스폴로 이십이에 같이 참여하게 된 우리 여러 선생님들, 그리고 이 일을 허락하신 하나님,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끄시는 우리 박연훈 목사님과 스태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리고, 누군가는 해야 할 일, 누군가는 반드시 해야 할 일, 이 어린아이의 인생을 걸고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이 큰 일에 수고하시고 애쓰시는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위로를 감히 드리고 싶습니다. 이 세상에는 편하는 일이 많습니다. 펴내고 싶은 이름을 날릴 수 있는 일, 이렇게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 있는 일. 그러나 사실은 그런 일은 별로 중요한 일이 아닙니다. 정말 가치 있고 이 세상을 움직이는 힘은 물속에 담겨있는 빙하와 같이, 그리고 저기 깊은 산골짜기 깊은 땅속에 묻혀있는 아직도 수천 년의 시간 동안 묻혀있는 광물처럼 겉에 드러난 바위는 가치가 없는 것이고 속에 숨어져 있는 광물은 큰 가치가 있는 것처럼 우리 다음 세대의 눈을 뜨셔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일으키기 위하여 필생의 영적 전투를 치르고 있는 우리 선생님들과 기단체, 그리고 이 행사 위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여기에 초대된 모든 선생님들 힘들고 어렵겠지만 주님의 이름으로 현장에서 꼭 승리할 수 있기를, 교회와 교파와 세대를 초월하여 이 위대한 일에 우리가 선택받았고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지치지도 말고 포기하지도 말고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하지도 말고 오직 주님이 알아주시면 그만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 일에 끝까지 매진해 주셨으면 정말로 고맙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십사 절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이렇게 영상이지만 일선에서 수고하시는 우리 교사분들을 말씀으로 만나게 되어서 큰 기쁨으로 영광으로 또 책임감으로 생각합니다.
사람은 저부터서 어떤 일을 하면서 그 일이 그렇게 중요한 줄을 모르고 할 때가 많습니다. 정치하는 사람들이 여의도 국회에서 법을 만듭니다. 근데 대단히 안타깝게도 정치하는 분들이 공부를 많이 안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충분히 검토하고 연구하지 않아서 품앗이 하듯이 지난번에 동료 의원에게 이런 법안을 발의할 때 신세를 졌으니까 나도 내 이름 하나 올리자. 이런 일이 없을까요? 분명히 있습니다. 성수대교가 무너졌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입니다. 그 해에 삼풍백화점이 또 무너졌습니다. 우리나라 근현대사 속에 정말로 세계에 부끄럽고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이 적법하게 제대로 설계가 되어서 설계된 대로만 만들어졌으면 그 성수대교가 무너지지 않았을 거예요. 삼풍백화점이 무너지지 않았을 거예요. 분명히 그걸 건축할 때에 쉽게 생각했을 겁니다. 그리고 건축이 지어진 다음에는 관리 감독해야 할 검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준공 검사를 내린다든지. 분명히 설계대대로 만들어졌으면 그 멀쩡한 다리가 절대 무너질 리 없어요. 그 멀쩡한 백화점이 무너져서도 안 되는 거예요. 분명히 누군가 그 일을 쉽게 생각한 거예요. 제가 전도사, 고등부 전도사를 할 때 등골이 오싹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어느 날 제가 설교를 하는데 그날 주제 갖고 그건 아니었어요. 근데 내 입에서 설교 말미에 이런 말이 나왔어요. 그때 이제 가을 이쯤 됐을 텐데 입시가 얼마 안 남았을 때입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견디어야 된다. 혹시 땀만 먹고 있으면 큰일 난다. 견뎌라. 대학이 다가 아니다. 제가 이제 그렇게 느닷없이 말을 했어요. 근데 예배 끝난 후에 어떤 친구가 눈동자가 막 흔들리면서 저를 찾아왔어요. 그래서 건드리면 울게 생겼어. 무슨 일이냐 그랬더니 전도사님, 제가 사실 오늘 예배를 드리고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리려고 했다는 거예요. 근데 전도사님이 그 말을 해서 꼭 저 속을 쳐다보는 것 같아서 제가 도저히 견딜 수 없어서 찾아왔습니다. 내가 다시 시작하겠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야, 설교 한 편이 인간의 목숨을 좌우할 수 있구나. 근데 우리는 눈에 보이는 목숨, 목숨보다 더 중요한 영원한 생명을 다루는 자들이잖아요. 스탈린이 원래 신학도였습니다. 그 아버지는 구두 수선공이었고 어머니는 재봉사였어요. 근데 이 스탈린은 총명해서 성적도 우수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집안이 믿는 집안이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신학을 했지. 근데 그는 오히려 신학교에 가서 망가져 버렸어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한 채 신학을 해가지고 찰스 다윈의 저서에 빠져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는 무신론자가 돼버려요. 학교에 가서, 오히려 신학교에 가서 무신론자가 돼요. 저도 그런 친구들 봤습니다. 신학교 와가지고 주체사상에 빠진 친구들 봤습니다. 눈동자가 달라져 버려요. 어쨌든 그러다가 이 스탈린이, 스탈린이 다니던 신학교가 파업을 해요. 그래서 학교를 옮기게 됩니다. 근데 해필 또 옮긴 신학교에서 사회주의 혁명, 사회주의 혁명에 눈을 떠요. 그리고는 스스로 학교를 자퇴하고 말았습니다. 그 후에 알다시피 스탈린은 소련의 독재자가 되었고 수백만 명을 학살하는 그런 엄청난 원흉이 되었습니다. 역사의 가정은 없지만 신학을 전공하려고 들어간 그 스탈린을 어떤 신학교 선배나 교수님이, 선생님이 그를 위해서 진심으로 눈물 흘려 기도해 줄 수 있었다면, 방황하는 스탈린을 붙잡고 말씀을 가르쳐 줬다면, 많은 학생 중에 하나, 거쳐가는 학생들 중에 하나로 생각하지 않고 정말로 이 한 영혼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가능성을 가지고 스탈린을 대했더라면 역사의 가정은 없지만 인류사가 달라졌지 않았겠습니까? 알다시피 김일성 어머니가 모친이 김반석이잖아요. 교회를 다녔습니다. 김일성도 어릴 적에 부모의 손에 이끌려서 교회를 다녔어요. 만약에 김일성이가 어릴 적에 다닌 그 교회학교 주일학교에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면 어떤 일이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아십니까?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일이 얼마나 중차대한 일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만나는 아이 하나가 이 세상을 움직일 수 있다는 걸 아십니까? 탈무드에 이런 말이 있잖아요. 한 사람을 살리는 것은 세상을 살리는 것이다. 제가 보니까요, 세상에 가만히 돌아가는 걸 보니까 세상의 법도 인간이 만드는 거예요. 건물도 인간이 지어요. 어떤 사상도 인간이 만들어요. 논리도 인간이 만들어요. 사고도 인간이 치고 해결도 수습도 인간이 해요. 성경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하나님의 역사지만 결국은 하나님과 함께 동행했던 사람들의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아담을 창조하셨습니다. 뭔가 이유가 있으신 거예요. 하나님이 호렙산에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어떤 역사의 서막이 열린 거예요. 창세기 십이 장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이건 그냥 아브라함 한 사람 부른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을 부르지 않았으면 지금 우리는 어디에 있을까요? 이 나라는 어떻게 됐을까요? 교회는 어떻게 됐을까요? 이것이 나비 효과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기억하세요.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어떤 일인지 그걸 알고 행하는 것과 그렇게 행하지 않는 것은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다는 거죠. 우린 교사입니다. 교사인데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누구인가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는 누구냐? 저나 여러분, 저도 넓은 의미에서 교사거든. 대상이 다를 뿐이지. 저와 여러분은 과연 어떤 사람이냐? 무엇하라고 우리가 이 자리에 부름받았는가? 첫째, 우리는 복음에 빚진 자예요. 비춰봤습니까? 아무리 똑똑해도 빛 앞에서는 필요가 없어요. 진실에도 필요 없어요. 능력이 있어도 필요 없어요. 저주 중에 이 땅에 살아가는 저주의 몇 가지 중에 하나가 빚지는 저주예요. 채주, 빚쟁이에게 자기 인격이 넘어가요. 평생에 내 명성이 넘어가요. 내 집이 넘어가요. 심지어는 내 자식도 넘어가고 나중에는 급기야 내 심장도 팔려가고 내 목숨도 위태로울 때가 있어요. 이 빚지는 건 그렇게 비참한 거예요. 근데 바울이 뭐라고 그랬냐면 나는 복음에 빚진 자라 그랬어요. 복음에 빚진다는 건 그만큼 절박함이 있었다라. 빚진 사람이 잠을 잘 수 있습니까? 빚진 사람이 웃을 수 있어요? 빚진 사람이 여행 갈 수 있을까요? 빚진 사람이 한가롭게 낮잠 잘 수 있을까요? 그런 여유가 없잖아요.
우리가 다른 빚은 다 저주스러운 빚인데 복음의 빚을 졌다는 것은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바울이 복음에 나는 빚을 졌다. 바울이 기뻐서 복음도 전했지만 바울은 일종의 어떤 절박함, 쫓김, 이것에 의해서 나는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있겠다고 하는 압박을 받고 산 거예요. 누군가 이런 절박함과 압박을 가지고 내가 교사를 안 하면 벌받을 것 같아. 내가 목회를 안 하면 내가 벌받을 것 같아. 그렇게 말을 하면 우리는 이렇게 말할 거예요. 신앙이 건강하지 않다고. 근데 바울이 그런 사람이었어요. 바울은 나는 좋아서 복음을 전하는 것도 아니고 힘들어 뭐, 뭐, 뭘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다. 나는 어쩔 수 없이 내몰려서 빚을 져서 복음을 전하고 있다. 그래서 바울은 자기 자신이 드러나질 않아요. 이래도 저래도 복음이 전해지면 나는 상관이 없다. 아니, 이 사람이 돈 주면 저 사람이 돈 줘도 무슨 상관이 있어요. 내 빚을 갚아준다는데. 복음의 빚을 갚는다는데 내가 기뻐해야지. 그래서 시기로 복음을 전하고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은 좋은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고 바울을 시기해서 어떤 사람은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상관없다. 이래도 저래도 그리스도만 전해진다면 상관없다. 이러한 절박함을 가지고 바울이 복음을 전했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아무것도 자랑하지도 않고 내세우지도 않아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는 거죠. 두 번째로 우리는 누구냐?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 저희가 잠깐 읽었던 본문은 이런 말씀이 나와요. 십오 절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되 아버지는 많지 않다. 저는 어, 본문에 이제 스승과 아비가 등장하는데 오늘 우리 지금 현재 교회 학교 현실, 그 교회 현장에서 현실로 한번 따져보면 첫째는 교사가 있어요. 교사. 교사는 지식을 줍니다. 세상의 교사 지식 주잖아요. 난 뭐 학원 강사 같은 분들이 교사예요. 뭐 이래도 저래도 대학만 보내면 돼. 학부모들이 학원에 가서 강사를 이렇게 볼 때 다른 거 안 봐요. 고향, 뭐 인격, 뭐 이분의 과거의 됨됨이, 지금 사생활, 그거는 두 번째 고려 대상이에요. 내 금쪽 같은 자식을 대학에 보내줄 수만 있다면 상관없다. 실력만 향상시켜준다면 이 사람이 뭐 술을 먹든지 이 사람이 담배를 피우든지 이 사람이 사생활이 문란하든지 이게 현실이에요. 사실 가슴 아픈 일이지만 예를 들어서 이 교사는 지식을 전수해 주는 거예요.
이런 분들이 많죠. 근데 두 번째로는 스승이 있다는 거예요. 스승. 안타깝게도 오늘날 교육 현장에서 스승도 많지 않아요. 스승은 지식과 더불어 삶을 전해주는 사람이에요. 어, 허준의 스승 유이태가 스승이었어요. 스승의 모델이 되는 거예요. 유이태 선생은 허준에게 의료 지식만 침노는 방법만 가르치는 자가 아니었어요. 그에게 약자를 다루는 법, 가난한 자에게도 어떻게 의술을 펼칠 수 있는지 삶으로 모범을 보이고 끝내 자기는 그 당시에는 시체 해부하는 것이 유교사회에서 불법이었으니까 스스로 자기가 언제 죽을 줄 알고 자기의 몸을 시체를 해부할 수 있도록 마지막으로 내놓고 죽은 사람. 전부를 죽어간 사람. 허준이 울면서 스승의 시체를 해부를 합니다. 그러니까 인격을 받은 사람. 그래서 허준도 그의 스승 유이태처럼 의술을 펼쳐요. 오늘 성경은 부끄럽게도 바울이 무슨 말을 하냐면 일만 스승은 많다 그랬어요. 그 정도의 인격을 전해주는 사람은 많다. 오늘날 교회 학교에서는 스승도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스승 목사도 많지 않아. 제 자신도 마찬가지. 성도들이 목사를 볼 때 설교하는 사람으로 봐서는 안 되거든요. 그리스도를 가르치는 인격과 삶으로 온전히 가르치는 스승으로 생각해야 돼요. 스승만 돼도, 스승만 많아도 이 세상에 이 정도는 아니에요. 근데 오늘 바울의 말씀은 우리를 참으로 부끄럽게 만들어요. 일만 스승은 많은데 자기가 볼 때 스승 정도도 만족스럽지 못하다. 아비는 많지 않다. 즉 내가 꿈꾸는 사람은 아비가 되는 것이다. 그러면 오늘 우리 현장에서 교사가 있고 스승이 있고 아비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은 누구입니까? 저는 누구입니까? 자, 다시 교사는 지식을 줘요. 스승은 삶, 인격을 줘요. 그런데 아비는 생명을 줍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나에게 나를 위해서 대신 죽어줄 수 있는 존재는 예수님과 육체적 부모밖에 없어요. 요새는 이제 그것도 허물어졌지만은, 그래서 옛 어른들이 이런 말을 했어요. 열 자식이 한 부모를 못 모시지만 한 부모는, 한 어미는 열 자식을 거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틀림없는 말이에요. 어쨌든 이 시대에 영적 아비가 없는 불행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 그런 말이에요.
자, 결론적으로 우리 교사분들에게 세 가지를 당부하고 싶어요. 요즘에 참 빠른 세상이고 똑똑한 세상이잖아요. 뭐 온라인 뭐 이렇게 해가지고 기계도 잘 만지고 그런 세상이 됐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세상을 바꾸지를 못해요. 자, 우리가 진정한 교사를 뛰어넘어 스승, 스승을 뛰어넘어 영적 아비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첫째, 우리가 먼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논을 보면 그 농부를 알 수 있어요. 집을 보면 그 집 주인을 알 수 있어요. 자식을 보면 그 부모를 알아요. 마찬가지로 우리를 보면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님을 봐야 되는 거죠. 우리가 아이들을 자꾸 보면 아이들이 나만 봐요. 내가 주님을 바라보면 아이들이 주님을 바라봐요. 그러니까 우리가 끊임없이 주님을 봐야 돼요. 믿음의 주요, 우리가 유일하게 믿을 수 있는 예수님, 그리고 우리를 온전하게 할 수 있는 유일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라. 우리가 예수님을 자꾸 바라보면 우리가 가르치는 아이들도 예수님을 본다는 거죠. 제가 몽골에 가서 양을 치는 걸 봤어요. 우리나라에서 양을 이렇게 치는 걸 보기가 쉽지 않잖아요. 내가 직접 봤는데 신기한 걸 봤습니다. 당연하지만 신기하더라고요. 양의 이렇게 무리들이 적은 사람은 수십 마리, 많은 사람은 뭐 수백 마리씩 몰고 다녀요. 말을 타고 다니기도 하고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기도 해요. 근데 신기한 걸 봤어요. 이 양, 이 주인들이 그룹을 지어가지고 이렇게 몰려다녀요. 풀을 뜯어먹으러. 근데 자기 양은 끌고 다니니까 흩어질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의 양과 섞일 수 있잖아요. 근데 안 섞여요. 어째 그러냐. 양들이 주인이 양을 치는데 목동이 신기하게 뒤에서 안 쳐요. 양은 그냥 앞을 가요. 소리를 내고 가면, 그래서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는다는 요한복음 십 장 말씀이 그냥 써진 말씀이 아니더라고요. 양은 뒤에서 치는 게 아니에요. 양은. 소는 뒤에서 치고 돼지도 뒤에서 치지만 양은 앞에서 치는 거예요. 목자가 앞에를 가면, 앞장서 가면 양은 목자를 따라다녀요. 그래서 신기하게도 그 여러 무리의 양들이 일탈하지 않고 자기 주인만 따라다니는 신기한 걸 봤어요. 그렇구나. 우리가 주님만 바라보고 자꾸만 본받고 나가면 우리가 가르치는 그 영혼들이 예수님께로 갈 수 있다. 그런 말입니다. 두 번째, 우리는 우리의 심장에 불이 있어야 됩니다. 불. 불은 열정이에요. 두 개의 불이 있어야 돼. 기도의 불이 있어야 돼. 성령의 불을 가진 심장이 뜨거운 아비교사가 돼야 돼요. 영혼의 불은요, 기도에서 나와요. 말을 잘한다고 아이들이 뒤집어지고 거듭나고 예수님 만나는 게 아니에요. 기도하는 교사를 마귀는 이기지 못해요. 기도하지 않는 교사는 마귀가 우습게 여깁니다. 기도를 안 하는데 그 영혼에 불이 없는데 그 말의, 말씀 속에 능력이 없는데 아무리 말을 많이 하고 뭐하고 자료를 많이 준비하고 하면 뭐예요. 공과하는 그 한 시간, 우리나라 현실에 한 시간도 못 하겠지만 그 사오십 분의 시간이 그걸로 결정되는 게 아니에요. 그저그저 공부해서 그것이 아이들의 영혼을 좌우하는 게 아니에요. 거기 오기 전에 이미 결정하는 거예요. 얼마나 기도했는지, 얼마나 아이들에게 뜨거운 열정을 가졌는지. 사람은 영적인 존재라 대번에 알아요. 여러분, 지식만 가르치면 아이들이 머리 아파합니다. 그러나 심장으로 복음을 전하면 아이들의 심장이 아파서 울고 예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저는 교사 된 지가 몇 달인데 아이들 이름도 못 외운다면 그만두십시오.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그만둬야 돼요. 불이 없어요. 하다못해 장사를 해도 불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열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세 번째, 성실하고 열정적인 아비 교사가 되어야 됩니다. 미국 이라크, 오래전 이야기죠. 미국이 이라크와 일 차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에이비씨 방송에서 전쟁을 이끈 미군 사령관을 불러가지고 대담을 했어요. 진행자 바버라 월터스라는 사람이 사령관에게 물었어요. 오늘날 미국의 가장 큰 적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음? 그랬더니 그 사령관은 이렇게 말을 했어요. 지금 이라크 같은 외부의 적이 아니요. 미국에서의 근본적인 적은 미국의 남자들이 눈물이 없어지는 것이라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건 무슨 말이냐? 절박함이 없다. 절박함이 없다. 미국의 그 해군 제독인가 하는 분이, 이건 조금 제가 헷갈리는데 이해하십시오. 그분이 그 졸업생들 앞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미국을 바꾸고 싶은가? 그러니까 막 와 그랬어요. 그렇다고. 눈이 총기가 막 충만해가지고 우리가 미국을 바꿀 수 있다. 졸업, 해군 사관생들이 졸업을 하니까 얼마나 지금 사기가 충천하고 미래가 밝겠습니까? 여러분들 미국을 바꾸고 싶은가? 그렇다고. 세상을 바꾸고 싶은가? 그렇다고. 이 제독이 정색을 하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그럼 아침에 일어나서 여러분의 이불을 개라 그랬어요. 아무 소리 못 해버렸어요.
여러분, 꿈은 크게 갖되 실천은 작은 것부터 하는 거예요. 공과를 충실히 준비하세요. 아이들의 이름을 놓고 주중에 붙들고 기도를 하세요. 아이들의 생일을 잊지 마세요. 그리고 나머지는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예요. 준비하지 않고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십니까? 준비되지 않는 교사를 하나님이 어떻게 쓰시겠습니까? 절박한 아비교사가 한 영혼을 뒤흔들고 바꿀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우리 앞에 있는 이 아이는 빌리그램과 같은 대부흥사가 될 수도 있고 스탈린과 같은 사탄의 손에 붙잡혀 수백만 명을 학살할 수 있는 그런 사람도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신창원의 이야기를 하고 마치려 합니다. 신창원이 그가 탈옥수잖아요. 근데 그가 왜 그렇게 돼버리고 말았냐면은 그가 중학교 때, 옛날에는 중학교 때 의무교육이 아니어서, 의무교육이었지만 그 무상교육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저도 그랬고 납부금을 내야 했어요. 옛날에는 납부금 안 낸 사람은 칠판에다가 이름을 써놓고 교무실에서 끌려가서 혼나고 그랬습니다. 납부금 못 내는 것이 학생 잘못입니까? 부모 잘못이지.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런 시대가 있었어요. 그래도 뭐 상처받지 않고 두들겨 맞고 빰 맞고 칠판에다가 이름 써놓고 해도 그냥 그때뿐이었어요. 어떻게 보면 그런 세상이 또 그립기도 한데, 아무튼 신창원이 가난해서 가지고 가난해가지고 등록금을 못 내기 일쑤였어요. 그때 선생님이 이 막대기로 배를 쿡쿡 찌르면서 친구들 앞에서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을 했어요. 응? 그럴 것 같으면 등록금도 못 내는 놈이 무슨 학교를 나올 자격이 있냐고 심한 욕설을 하면서 배를 찔러댔어요. 신창원이 나중에 그의 회고록에서 무슨 말을 했냐면, 그때 나에게 악마가 찾아왔다 그랬어요. 그때, 그때부터 신창원의 인생은 꼬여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을 그렇게 시끄럽게 했어요. 우리가 몰라서 그러지 그런 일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겠습니까? 저는 열여섯에 교회 나가서 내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특별히 잘 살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저는 인생의 전환점이 그때였습니다. 그때 나를 만나줬던 주님. 근데 주님이 나를 만나실 때 직접 찾아오시지 아니하시고 사람을 통해서 저를 만나주셨어요. 우리가 그러한 중요한 일, 위대한 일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반복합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하면서도 그 일이 그렇게 중요한 줄 모르고 이 일을 할 때가 많습니다. 기억합시다. 여러분은 위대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지금 팬데믹 상황이고 이 시대가 세속화되고 스마트폰에 우리 아이들을 다 뺏기고 있고 세상의 문화 경랑 속에서 복음의 능력이 이렇게 이렇게 무기력하게 느껴질 때가 없는 시대에 살고 있지만은 저와 여러분은 그래도 복음의 능력을 믿습니다. 복음이, 예배가, 교회가, 말씀이 유일한 대안입니다. 이 일을 누군가는 해야 하겠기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 일을 잘 감당하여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마지막 앞에, 마지막에 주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럽지 않는 교사, 부끄럽지 않는 사역자로 우리 주님 앞에 우뚝 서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하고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날 교회학교 현실을 볼 때에 답답하고 가슴이 아픕니다. 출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가 항상 무기력하고 약할 때에 역사하셨습니다. 성령의 능력을 믿습니다. 복음의 능력을 믿습니다. 아무쪼록 패배주의는 떠나가게 하시고 이 땅에 씨름하고 있는 우리 깨어있는 우리 선생님들 굳게 붙잡아 주셔서 이 마지막 때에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지혜가 부족하거든 지혜를 구하게 하시고 힘이 부족하거든 힘을 구하게 하시고 재정이 부족하거든 재정을 구하셔서 부유하시고 지혜로우시고 능하신 하나님 앞에 이 모든 것을 응답받아서 힘있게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